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이십삼 일, 네, 금요일입니다. 네, 드디어 금요일이죠. 아, 어저께들, 예, 많이들 버셨나요? <laughs> 자, 저는 그래서 오늘, 어, 간만에 그 서정리역 쪽에서 한번, 음, 스타트 한번 걸어볼 생각입니다. 네, 출장소는 너무 스타트가 늦어요. 한 일주일 정도 해보니까, 예, 죽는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초저녁에. 초저녁에 빨리 움직여야 이게, 예, 부스터가 걸려갖고 팍팍 타고 다니면서 이제, 어? 도파민도 나오고 이게 생기거든요. 근데 죽으면 아시죠? 예. <laughs> 자, 간만에 서정리에서 시작해 보는데, 아, 오늘 좀 낫기를 바랄게요. 뭐 금요일이라 일찍 터지진 않겠지만은 오늘 하루도 재밌게 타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이따 첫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고덕입니다. 아까 서정리에서 콜 상황을 좀 지켜봤는데 고덕에서 콜이 많이 뜨길래 바로 넘어왔어요. 네, 여기서 바로 그 카카오 첫콜로 저기 화성 반월동 들어갑니다. 네, 빠르게 줄 때 이제 가려고요. 차 지금 밀리는 시간이긴 한데, 네, 그래도 이제 카카오 첫콜 줬을 때, 예, 오늘 한번 좀 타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그럼 이따 반월동 도착해서, 예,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망포동 긴자입니다. 네, 여기서, 어, 바로 경유 두 군데 했다가 안양 비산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 근데 또 씨, 이놈의 네이버 날씨 진짜 비 안 온다며. <laughs> 하, 난 돌아버리겠네. 이제 휠 갖고 나왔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안 갖고 나올 때는 비도 안 오고, 갖고 나오면은 비 오고. 아, 오늘 그냥 최대한 단거리를 잡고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따 안양 비산동 도착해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용인 신봉동입니다. 아까 그 범계역까지 가갖고 제 영상을 못 찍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예, 핸드폰을, 예, 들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저 진짜 <laughs> 그 뭐야, 음, 집에서 나올 때는 비 소식이 없었어요. 저는 아시다시피 제 영상 보면 아시다시피 저는 비 올 때 절대 휠 안 끌고 나옵니다. 예, 근데 뭐 한 시간 정도 영 점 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건 비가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끌고 나왔는데 이거 갑자기 비 예보가 하루 왼종일로 막 이렇게 잡혀갖고 저 지금 멘붕 살짝 왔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동거리를 최소화하면서 가까운 콜들만 잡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잡고 잡고 어떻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어쨌든 여기 이제 신봉동 도착했으니까 이따가 저기 뭐야 여기서 수지구청 쪽으로 천천히 가서 네, 다시 거기서 콜 잡고 영상 끄도록 할게요. 예, 여기는 수지구청입니다. 네, 네, 비가 좀 이제 좀, 예, 멈추기 시작하네요. 네, 아, 다행입니다. 더 내리면 어떨까 되게 고민했는데, 자, 저는 여기서 저기 갑니다. 수원 송죽동 잡았습니다. 예, 좀 한 삼십 분 정도 일이 없었는데, 자, 이거라도 빠르게 잡고 움직일게요. 자, 그럼 수원 도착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송죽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착해서 여기서 바로 또 서구동 잡았습니다. 네, 동탄이요. 네, 빠르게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오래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지금 얘를 타고 다니지 못하고 그냥 끌고 다니고 있어요. 한잔 알겠어요. 짐짝 됐습니다 지금. 자, 이따 찾아뵐게요. 네, 여기는 북광장입니다. 북광장 도착해서 네, 바로 저기 장안동 하늘채 가는 거 잡았습니다. 시간 더 지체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 일단 장안동 도착해서 뭐 이거 택시 타고 집에 들어가서 휠을 빨리 갖다 놔야겠죠. <laughs> 그게 좀 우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어, 장안동 도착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휠 집에다 갖다 놓고 네, 편의점 가서 음, 막걸리 사갖고 들어가는 길입니다. 비 오는데 막걸리가 빠질 수는 없죠. 이제 거의 이제 세 시가 다 돼가는데요. 어, 사실상 뭐 여기는 끝났네요. 풀 틀어보니까. 근데 콜 있다 한들 제가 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옷도 다 젖었고, 예, 신발도 젖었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이제 하려 합니다. 자, 결산할게요. 네, 오늘 총 저는 여섯 콜 탔습니다. 네, 비 오는 날 좀 아쉽긴 한데, 아휴, 휠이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장비하면서 오늘만큼 휠이 짐짝이 된 적이 없었습니다. 예. 아, 진짜 이 기상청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응? 비 온다 그래갖고 우산 들고 나올 때 비가 안 오고, 예? 비 안 온다고 해갖고 휠 갖고 나오면 비 오고. 참, 그것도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내렸으면 이렇게 집에 들렸다가 놓고 왔을 텐데 타고 다니고 후에 이제 비가 막 쏟아지는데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때서부터는. 그래서 이제 최대한 가까운 거리, 그리고 저기 뭐야, 예, 비 안 맞힐 수 있는 거리를 해갖고 좀 다녔습니다. 집에 가서 또 빨리, 예, 마른 걸레로 닦고 한동안 좀 말려놔야죠. 바로 충전시키면 안 됩니다. 저렇게 비 맞은 거는 최초네요. 제 장비를 이렇게 비 많이 맞춰본 거는. 자, 저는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좀 날씨도 많이 춥네요. 네, 그럼 저는 내일 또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바이바이.